앉아서 앉아서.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오늘 해볼 게임은 리썰컴퍼니. 어느 건물에 진입해 고물을 모아서 팔아버리고 돈을 얻는 게임이다. 참고로 멀티 공포 게임입니다.
아, 제 목소리 들리나요?
잘 들립니다.
어, 좋네요. 마이크가 고쳐졌어요. 에이, 심태준이. 에이, 나 왜 뽑기 못 쓰는데. 자, 여기 어디요? 야호. 오, 뭐 왔다.
태준이 네가 손전등 들어라. 클릭 생활화 하세요.
띠리리리띠리띠. 예. 오케이, 오케이. I'm going, I'm going. 어, 뭐 있다.
내가 죽을게.
대형축 하나.
또 있다고?
대형축 하나 발견.
또 잠겼다고? 열쇠 없는데 나.
넌 없는데?
그냥 가. 에이 코, 아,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있나, 있나, 있나.
에이 코어방 아니? 맞네. 따개까지 먹고 나갈까?
오. 오, 깜짝이야, 씨. 놀래라. 방사선 수치 상승. 뭔데, 이거?
이 슬라임인데 어떻게 하냐?
한 명이 유인해야지. 야, 너 몇 킬로야, 심태준?
십육 킬로미터.
제솔은 너 몇 킬로야?
나 칠 킬로미터.
너가 해.
아, <laughs> 나 진짜. 한다?
어.
왜 안 와?
안 오는데?
오고 있는데 느린 거 아니야? 후문 찾아보자. 따개까지 먹고 나갈까? 어, 찾았다, 후문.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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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호.
오른쪽 벽 끼고 가다 보면 나온다니까.
휴.
자, 일단 공략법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걔는 어떻게 하냐? 소리를 내면 안 돼요. 앉아서 가야 돼요.
아, 앉아서 가야 돼.
그 다음에 땅에서 튀어나오는 지렁이 같은 놈 있거든요. 그건 어떻게 피하냐? 울음소리가 들릴 거예요. 막 으르릉 하는 소리.
으르릉.
그러면은 아이템을 G키로 다 버리고 존나 뛰어야 돼요.
음. 아, 그냥 뛰어야 돼. 들어가.
어, 왜 켜도 전력이 꺼졌나 본데?
어우, 깜짝.
전력이 꺼졌네.
어허.
아.
큰일 났네. 어, 너덜너덜한 금속.
오, 나이스.
벌레 있다.
어?
비축, 비축벌레? 아, 아, 진짜 나오라고. 아, 아, 미안, 미안.
어.
갈게, 갈게.
어어어어.
아, 그래, 그래, 가.
그래, 그래, 그래. 잘 가시네, 잘 가시네.
왼, 왜 자꾸 와?
다시 오시는데, 다시 오시는데. 오오오. 어, 저 벌레 왜 이리 무섭게 징그럽게 생겼냐? 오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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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왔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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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진짜 왜 그래? 야, 침착해! 아! 일로 와!
오오오.
움직이시는
오오오.
<laughs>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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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쟁영 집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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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야, 야, 잠시만.
근데
야!
하나도 안 보인다 했잖아요, 아저씨.
다 죽으면 이거 다 없어지네.
<laughs>
와씨.
너 너무 가까이 간 거 아니야?
아, 가까이 가면 안 돼?
너무 붙으면 안 돼.
아, 연습게임, 연습게임.
왜 오는 소리가 들리지?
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야, 심태준 버려, 심태준 버려. 온다, 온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어?
저기요?
왜요?
어디 갔어? 심태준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데?
혹시 모르니까 앉아. 어.
저기요? 우와, 씨.
살아있네.
오, 오, 뭐야? 심태준이, 오, 같기도 하고.
뛰어.
야!
저기요?
어, 심태준 어딨어?
뭐요?
어, 심태준이 살아있었구나! 심태준이! 우리는 너가 죽은 줄 알았어.
이제 회사 가야죠.
보내, 보내.
많다. 야, 심태준 니 혼자 해. 다 죽지 마라.
도망쳐, 도망쳐.
엉덩이 깎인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엉덩이 못 써, 그냥.
프로 선수분들 하나.
<laughs> 오케이, let's go. 어, 어, 이거 심태준이, 어, 벌써 저 <laughs>
아니, 뭐해! 그렇게 무식하게 뛰어다니는 거 스태미나 다 쓰니까 죽는 거 아니야.
아이고. 우리 얘기하는 거 심태준한테 다 들리나? 좀 들었으면 좋겠다. 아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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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그럼 따라하겠지.
재밌겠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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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니, 그럼 또 웃음 못 참고 걔한테 튀.
<laughs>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잠시만, 잠시만. 조졌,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살아있었구나.
실수로 문을 열었어.
뭐 있었어?
괴물이 있었어.
아, 야, 야, 잭건으로 조져. 야, 가자. 야, 들어와. 야, 조져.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후레쉬 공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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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바로 나가버려. 오.
야.
아니, 이 자식들 죽였구나. <laughs> 오, 오, 야, 어떻게 죽였냐.
아, 깜짝아. 아이씨.
저기 뭐 있다, 저기 뭐 있다, 저기 저기 저 앞에 뭐 있다.
이쪽에 뭐, 고, 저 뭐 있다, 저 뭐 있다, 저 뭐 있다.
아, 야, 할수 쫄지 마. 내가 먼저 기절시켜줄게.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해.
죽여, 죽여.
해, 빨리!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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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잡는 뒤.
저기였던 것 같은데. 아, 또 왔네.
오, 오, 바로 도망쳐.
나.
오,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제이솔
아하! 아하! 이럴 수가.
제이솔 내가 때려주는 것 같은데.
오, 뭐야. 한 마리가 아니다! 아닌가, 한 마리인가? 방금 내 뒤로 지나갔는데.
아, 심태준 목소리 예삐하고 똑같아서 개 헷갈리네. 어, 터렛, turret, turret, turret.
야, 진짜 터렛이야. 진짜 터렛이다.
엄마야, 도망쳐.
아, 나, 나, 야, 한 대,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야, 한 마리 더 왔다, 한 마리 더 왔어! 나이스, 두 마리 컷. 어, 어, 어. 어. 야, 니가 때렸냐, 설마? 아니, 쟤한테 죽기 쉽지가 않은데. 니가 한 대 때렸냐? 한 대 안 때리고서 애들 죽을 수가 없다.
한문철 티비에 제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어? 아니, 나 뚝배기 쳤는데 얘 죽었는데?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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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야야야야 조졌다 조졌다. <laughs>
아니 이거 왜 안 나가죠? 점프했는데? 죽었나봐. 말 없는 거 보면 진짜로. 깝치다가 터렛 맞았나? 어, 터렛 터렛.
어머나, 얘한테 죽었나 심태준? 어, 발소리 들리는데.
조심해라 조심해라. 뒤에 코일헤드 있다.
코일헤드 있다고? 뭐라?
엄마야.
아, 덮어잖아. 코일헤드가 아니라.
야, 나, 나 맞았다, 나 맞았다, 나 맞았다, 나 맞았다.
<laughs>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laughs>
<laughs>
이, 이. <laughs> 나 전마한테 다였다고.
오, 깜짝이야. 얘 진짜 공포 게임이네 이거. 아씨, 나 포기하면 안 돼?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딘데? 길이 어딘데? 야, 나 뒤돌아보고 싶은데 뒤를 돌아볼 수가 없어. 아, 여기 아까 왔던 길이잖아. 개 같은 거. 파.
여기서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너 거기 있으면 뒤져.
옆으로 지나갈 수 있나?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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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거 뭐해? <laughs> 이거 왜 제자리에서 터지냐?
뭐야, 둘 다 드셨냐? 아, 하지마, 하지마. 진짜 왜 그러실까? 대경티비. 대경티비. <laughs> 무릎을 꿇은 채로 죽었어, 대경티비.
여보세요.
다다.
미친놈 하나 뛰어가던데.
저 왜 단독 행동을 좋아하냐, 저거.
미친놈 하나 뛰어. 저런 놈이 꼭 영화에서 끝까지 살아남는다.
어, 맞는 소리 같은데?
어, 이렇게, 이렇게 뭉쳐갖고 하면은 이제, 안 돼! 도와줘야 해! 안 돼! 이제 손 뻗다가 뒤지고.
지금 금속판 있는데 중앙 가봤어.
어, 아니면 어그로 끌려.
거기 브레이킹 있다니까.
정말 어서해.
아, 거기 괴물 있다고?
안녕하세요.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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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면 내가 용기를 내서 브레켄을 잡아볼까?
잡을 수 있겠나?
시도해보는 거지. 이렇게 하면서 고인물이 돼가는 거 아닐까?
해봐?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오케이, 도전. Let's go. 어?
아니, 아, 어?
저 누가 떨어진 거임?
누구임?
아, 심태준이.
일단
아, 심태준이야.
누가 떨어진 걸까?
아, 심태준. 도착! 뭔데 왜 계속 여기 있었어?
계속 잡으려고 했는데 한번 기회를 놓쳤어.
오케이. 그러니까 근데 이거 시간 제한 있는 거 아님?
어, 지금 몇 시인데?
네 시 이십삼 분이네.
네, 네 시 이십오 분에.
이럴 거면 그냥 함선에 돌아가도 상관없긴 해, 근데.
사실 우리 이 정도 말, 말 걸었다. 더 이상의 인명피해를 만들지 말자.
그래, 난 좋은 찬성 같다.
아니, 니 혼자 자꾸 아니.
그냥 나 혼자 희생, 나 혼자 희생할게.
이 친구야.
오케이.
아니.
이 친구.
그렇다면 버리지 않겠어.
뭐 안 오냐 애들? 다섯 시 이십육 분이다. 다섯 시 이십육 분. 어차피 못 잡는다.
아니야.
삼십팔 분이다. 삼십팔 분. 사십칠 분이다. 사십칠 분.
아, 그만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자고.
다음 기회에 잡는 걸로 하지.
좋다 좋다.
Here, here.
아니, 왜?
어, 깜짝아. 야 누가 쳐 누가 쳐. 야 아무나 삽 삽 삽 삽 어딨어.
빨리 때리라고!
<laughs> 와 근데 이게 진짜 입막음 소리가 들리는구나.
빵댕 개웃기네.
<laughs>
<laughs>
이 소리가 들려 진짜로. 다섯 시 십이 분.
아, 깜짝아, 씨. 예삐 모드 깔아가지고, 씨. 아.
아, 개귀엽네.
아 개귀엽다 이러고 있대. 도망쳐 도망쳐. 이제 탈출해야 된다. 일곱 시 일곱 시. 심태준이 다른 데 갔는데?
에어리스.
아까 심태준이 가는 길이 맞았나 본데?
거기 막 가는 길 아닌데.
야야 죽여 죽여. 삽 삽 삽 삽 삽 삽 삽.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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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안 돼!
없어.
간다! 어, 뭐야? 어, 심태준 뭐야?
어 심태준.
얘 어디서 나왔어? 얘 뭐야?
야 심태준이.
존나, 존나 영웅이다.
아무 말도 없이 와가지고
야 씨.
존나.
반해버렸다, 심태준한테.
아, 네. 와, 이건 인정.
와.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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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정민씨, 배 안에서 소리 냈어?
나 진짜 이 꼭 닫고 가만히 있었어.
내가 앞에 딱 이렇게 있어서 그런가? 그냥 앞에 대기하고 있었는데.
걔한테 죽었어, 여기서.
어 어우 사백오십.
야, 일로 와봐. 그니까 왼쪽에 있잖아?
어딘데 어딘데.
어, 저거.
야, 쟤 삽 때려, 삽 때려. 삽, 삽, 삽.
삽 어딨어? 삽 버려 삽 버려 삽 버려 삽 버려.
삽 누구야? 삽 누구야?
나 없어 삽 없어.
왜 삽이 없어? 왜 삽 두 개나?
아니야 나 죽어서 삽 없어.
삽 두 개인데 왜? 야, 쟤 밖으로 나갔어?
없어. 심태준이 죽었나?
야, 이거 표지판 좀 들어주실 분.
어? 야, 삽 여기 있네?
어딘데? 뭐야 여기 있네?
야, 다른 삽이 뭐.
아이고 심태준이.
뭐야, 심태?
아이고 아이고.
야.
어? 여기 이게 있다고?
아.
아!
예삐, 예삐.
이 친구야.
<laughs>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오, 야, 잠깐만, 저기 천장에 그거 있다.
뭐 뭐.
골무. 벼룩, 벼룩, 야, 야, 야.
오 깜짝아.
<laughs> 어, 살려줄게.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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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그냥.
아이고, 이거 어쩌면 좋노. 내 고인 친히 모셔줄게. 내가 화장시켜줄게, 내가. 아이고, 대영아. 아이고, 대영아.
심태준 소환, 심태준 소환. 오케이, 오케이, 출발, 출발.
가자, 가자.
아휴.
그리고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열심히 움직여보았지만
어?
뭔데? 그지.
자체 하드코어 모드를 깔아서 다같이 죽는 것으로 끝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백사십오를 때렸는데 안 죽네.
열피 아니
뭐야, 유주씨. <laughs>
이게 왜 맞아 씨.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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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땅. 미안하다.
왜 그러세요?